들어가야 됩니다. 자, 머리 흐름은 반드시 위로 올라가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슬라이스는 물론 수직에 가깝습니다. 잘 보세요. 자, 잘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는 뭘 생각해야 돼? 이 비례를 생각해야 돼요. 근데 위에도 하나 더 생기죠. 너무 올라가면 이제 엄청 다 덮어버리죠. 올림머리는 내 마음이 닿는 만큼만 되는 거예요. 핀 이렇게 꽂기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꽂는데, 자 보세요. 자, 찌르고 꺾고 밀고 꽁지 누르면서 손가락 밑으로 쑥. 여기는 두상이 돌고 있죠. 두상이 돌지만 실루엣은 더 크게 돌아가는 게 볼륨이에요. 여기서는 이런 실루엣이 돼야 됩니다. 응? 그 참고로 이렇게 토대에 싱이 됐다고 해서 여기에 맞춰서 넘기는 게 아니에요. 이 속에는 빌 수 있어요. 토대를 만들었다는 얘기는, 싱을 댔다는 얘기는 에, 핀 꽂는 위치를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냇가를 건너는데 발이 빠져. 발이 빠지니까 징검다리를 놓는 거예요. 징검다리를 놨다고 해서 물을 막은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발만 닿을 때만 지나가는 거야. 싱을 올렸다는 이야기는 이런 데다가 핀을 꽂음으로 해서 높이 꽂음으로 해서 볼륨을 갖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꼭 여기서 꼭 채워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음,
어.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어. 잘 들어요. 얘기하면 그렇게 지켜줘야 돼. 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건데, 내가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왜 그걸 안 해? 왜 안 했는데?
잊어, 잊어, 잊어버리고. 제가 머리가 별로 안 좋아서.
그렇지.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는 기억하는 겁니다. 기억되지 않고 잊어버리는 것을 공부했다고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기억의 방법으로 첫 번째 뭐? 노트 정리입니다. 기억의 방법으로. 또 기억의 방법으로 뭐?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자꾸 되새기는 겁니다. 상상하는 겁니다. 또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어떻게? 실전 같은 느낌을 계속 반복해 보는 겁니다. 경험을, 간접 경험이라도 계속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게 기억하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자, 내가 누군가를 음, 그리워. 그럼 자꾸 되새기면서 그걸 계속 내가 유지해 붙들려고 하는 마음과 같은 겁니다. 마음에서 지워지면 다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음. 여기는 두상이 굴러. 여기는 같이 굴르면 안 돼. 두상이 굴르더라도 여기는 크게 굴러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뭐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위에서는 세트, 세트 말 때부터 바깥쪽으로 말아야 되고, 백콤을 놓고, 응?
Backcomb 넣는다고 잡으면 다 죽는단 말이야. 면 정리하고, 실제로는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실제로는 왁스 바르고 면 정리하고 그 다음 뭐 한다고? 빗고리 받치는 거예요. 손가락 보세요. 손가락 항상 빗고리 받치고, 빗고리는 이 볼륨하고 똑같아. 이렇게 이 볼륨, 이 볼륨, 이 볼륨, 이 볼륨은 똑같아. 이해돼요? 이 볼륨은 똑같아. 이거는 헤어의 기본이에요. 우리 선생님 보세요. 이 볼륨과 이 볼륨, 이 볼륨은 똑같아. 선생님 머리도 그런 식으로 넘어가요. 응? 다 기본이. 응. 이 상태에서 여기를 왜 자꾸 왜 만져? 면적비가 안 먹고 좀 죽었잖아. 면적비. 면적이 안 맞는 것은 리듬감이 깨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자, 자, 실제, 실제 손님 머리 할 때는 이렇게 뒤에서는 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끝머리 여기서 다 덮어져요. 또 길이, 머리도 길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짧, 보통 이렇게 해서 핀이 그냥, 핀이 그냥 꽂힙니다. 짧은 머리 그냥 꽂히는 거예요. 지금은 핀을 그냥 꽂아 볼게요. 그거 잘 들으세요. 이 머리는 절대 위로 올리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장님이 아까 자꾸 이렇게 올라가려고, 어? 뒤에 가도 절대 이렇게 올리고, 머리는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응? 이렇게 가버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 우선 봐서 안 예뻐. 머리 흐름이 편하지 않아. 머리가 중력을 따르려고 했을 때 편한 거예요. 자연스러운 머리라고 하는 것은 질감만 약간 그런 러프한 그런 질감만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방향성이 중력과 편안하게 같이 그 흐름을 갖는 게 이렇게 이게 자연스럽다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질감뿐만이 아니라. 근데 이 머리를 이렇게 올리면 인위적인 느낌이 강한 거예요. 이것도 우리 조작도로 풀면 다 나와요. 각도 흐름이 큰 거예요. 변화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각도 흐름을 낮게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해 보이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얘기한 것 따로, 음, 내가 표현하는 것 따로 그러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음. 자, 핀이 꽂히는 위치가 두피에 비해, 아이고, 이만큼 깊잖아. 만약에 이걸 안 됐으면 이만큼 들어가서 두피에다 꽂는 거 아니야. 볼륨이 이만큼 죽, 죽잖아. 그러니까 이 볼륨을 제, 얘가 body를 제대로 못 잡으니까 어때? 내 몸의 body가 별로 좀 자신이 없으니까 속에다 갑옷 막 이렇게 막 입고 막 해서 막 조이고 막, 응? 막 붙이고 해가지고 몸을 억지로 만들어 놓잖아. 옷으로 덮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body를 제대로 못 잡아 놓으니까 끝머리로, 끝머리로 억지로 막 이제 막 형태를 보완해야 되고 막 하니까 일이 엄청 커지는 거예요. 음? body를 잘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센터에 있는 머리는 그냥 놔두고 갑니다. 응? 자, 여기에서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면적이 넓어? 왜 이렇게 면적이 넓어? 묻어버려야겠다. 이런 잔머리 같은 경우도 왁스로 다 잡아줘야 됩니다. 자, 이건 이제 이 단이죠. 이 단. 핀 꽂는 거 똑같습니다. 이 머리는 그냥 빼버리겠습니다. 그때그때 내가 판단할 문제예요. 이런, 이런 것, 이런 것도. 어, 올림머리는 자기 주관적으로 내가 보고 내가 판단해야 됩니다. 그런 능력이 요구되는 거예요, 올림머리는. 자, 원장님. 에, 말려 들어가죠. 지금 말려 들어가고 있죠?
네.
말려 들어가는, 꼬는 것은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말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말려 들어가는
그렇죠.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말려 들어가는 것은 뭘 얘기하고 싶을 걸까요? 말려 들어가는 것은 다 이렇다. 말려 들어가는 것은 패널, 섹션을 잡을 때 몇 도에서 잡는다?
사십오 도.
자, 자,
아니에요.
영도.
영도?
이거 꼬는 거죠.
네.
그죠?
네.
아,
이거 꼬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얘를 각을 구십 도로 들었어요? 여기서 꼴까요?
아니요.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꼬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안 꼬잖아요.
네.
말려 들어가는 겁니다. 놀입니다. 놀, 놀, 다 각도가 영 도입니다. 들어서, 들어서 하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는 잘 보세요.
여기서는 손동작이 하나, 둘, 셋, 검지가 접어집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봐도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돼요. 봐도 모른다는 게 모르는 게 당연하죠. 모른다기보다 안 되는 거겠죠. 응? 모를 게 봤, 봤는데 모른다는 게 말이 돼요? 아직 정리가 안 된 것이지. 그러니까 내가 해보는 게 비해서 그냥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 모른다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 아니에요?
맞아요.
응. 그냥 봐, 보기만 하면 그냥 됐으면 좋겠는데 안 돼. 응? 그게 모른다는 이야기지. 자기 욕심이 많은 거죠. 근데 봤는데 왜 안 돼? 연습을 안 하니까 안 된 거지. 우선 일 차적으로 본 거에 대한 정리를 안 해놓고 그냥 덤비듯이 그냥 한 번 해서 되, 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모른다 그러는 거야. 음. 여기서는 핀을 잘 꽂으려면 핀이라고 하는 것은 한 점과 하나와 또 하나가 서로 맞, 맞붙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그 각각 두 개를 서로 잘 맞물리도록 하는 거죠. 그 맞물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야? 꾹 눌러준다는 거죠. 그죠? 핀 직각으로 들어가서 꽂아주고. 잠깐. 여기서는 어떤 힘을 쓴다고? 어떤 힘을 써?
잡는 힘과 빛의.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이런 힘을 쓰는 거예요. 지금 이런 힘에 대해서 공감해요? 응? 이 힘이 틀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힘이 틀리니까. 응? 자, 이렇게 해서 봐. 그대로 해서 그대로 가는 건데. 이, 이, 이 느낌이 틀리니까 이 질감도 틀리게 나오는 거예요. 질감도. 내가 얘기하면 그 말을 내 걸로 받아들이려면, 내 걸로 받아들이려면 어떤 과정이 통과해야 된다고?